하나님의 말씀 신약 성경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제이 장입니다. 삼백삼십 페이지죠. 데살로니가전서 제이 장 십칠 절부터 끝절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십칠 절을 제가 먼저 읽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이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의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앞에 너희가 아니냐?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저희가 믿음이 없사 우리 믿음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예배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이 어려운 세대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사오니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주님이 오시는 그날 다 주님 앞에도 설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다 받기를 소원합니다. 때가 임박함으로 모든 것들이 변하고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삶으로 느낄 수 있는 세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편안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자유자재로 예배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너무 복을 많이 받는 줄 우리가 믿고 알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에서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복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영광스럽게 박수 한번 칩시다요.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믿고 예수, 어, 옛날 구약에도 마찬가지. 구약에도 하나님 믿고 신약에 예수. 하나님 믿는 것이 평탄하고 쉬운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믿는, 그래서 성경에는 좋게 말하면은 경주장에 경주하는 사람으로 말했고, 또 조금 더 어렵게 말하면 전투, 싸움에 나가는 전투하는 사람으로 말해놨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 예수 믿는 것이. 우리가 세상과 그렇게 어려워요. 싸워서 이겨야 되고 다른 사람보다 앞서야 되고 승리해야 돼. 그래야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것이 우리 믿음의 생활. 그래서 평범한 것 같으면서도 가장 어려운 것이 믿는 것인 줄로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경에 보면은요, 많이 부르는 사람들 있지만은 거기서 택해서 하나님 앞에 가는 사람은 아주 적습니다. 여러분과 나는 부름도 받고 택함도 입은 복 있는 성도가 돼야 돼요. 성경에는 많이 불러요. 그러나 택한 사람은 적어요. 부름을 우리 받는 우리는 다 택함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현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택한 백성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은혜 받고 싶은 말씀, 자랑, 예, 자랑의 면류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하면서 생각해 봅시다. 자랑의 면류관. 면류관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그 마라톤에서 일 등 하면 그 나무로 면류, 그것이 면류관이에요. 여러분 쉽게 생각하지만 그 면류관이 그것이 보통 어려운 것 아닙니다. 그렇죠? 면류관. 예, 우리 하나님 앞에서 자랑의 면류관, 그건 자랑의 면류관이에요. 무엇이 우리 자랑의 면류관인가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면서 먼저 자랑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랑. 자랑이 무엇입니까? 자랑이. 자랑, 나타내는 것. 그렇죠? 나타내는 것. 또요, 좀 나쁘게 말하면 뽐내는 것이라고 말할까? <laughs> 뽐내는 것, 자랑. 소개하는 것, 알게 하는 것, 퍼뜨리는 것. 이건 자랑이 되겠지요. 자랑. 자랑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얼마 전에 국회의원들이 끝났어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뭐 됐어요? 자기 당선시켜주려고 뭐들 뭐 합니까요? 자랑해야지. 선전해야 해. 나타내야 해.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하고 말이에요. 적은 것도 큰 걸로 만들고 말이에요. 많은 것도 다 숨겨버리고. 그러죠? 자랑. 자랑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도 자랑을 잘한 사람들은 당선되고 자랑을 좀 잘못한 사람은 낙선되어 버렸어요. 안 그랬어요? 자랑이라는 것이 그 자랑입니다. 예. 영어가 우리말 된 것이 많아요. 오케이, 그 우리말입니다. 지금은요. 영어가 아니라 우리말. 그럼 자랑은 영어로 뭡니까요? 어? 피알이라고 그러잖아요. 피알. 피알. 지금은 피알하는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자랑으로 인하여 존재하고 자랑으로 인하여 파괴되어 버립니다. 쉬운 것 같지만 자랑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세상 한번 다 살펴보세요. 자랑, 피알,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지. 그것이 우리에게만 그런 것 아닙니다. 나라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세계적인 나라가 수백국이 있지만 안 그래요? 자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요? 한 나라에서 보십시오.
모든 것이 다 영향이 거기에 있, 있어요. 자랑을 잘하면, 피알을 잘하면 성공하고 돈 벌고 출세하고 그렇게 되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우리나라 요즘 얼짱 그러죠. 얼짱. 그것도 자랑이요. 또는요, 한류시 뭐지 뭘 그거 뭐요? 그 자랑이라고요. 그것이 여러분 생각할 때 아무것도 아닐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공일 맞이해갖고 중국서 그냥 막 무대기로 막 와요, 우리나라. 왜 그래요? 왜? 할, 한류 열풍이라고 여러분 그러잖아요. 일본서 어디 막 와, 와. 이것이 피알의 영향이라고요. 피알. 그야말로 피알 자체가 우리가 생각 아무것도 아닐 것 같지만은 생존하냐 아니면은 소멸되고 없어지냐, 사람도 뭐 재물도 아니면 뭣도 다 그래요. 그 안에 들었어요. 그렇게 중요한 것이 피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알, 여기 보니까 자랑 그랬어요. 자랑이 피알이래요. 면류관. 이 피알을 잘못해갖고 망한 것 얼마나 많다고. 요즘 시끄러워. 뭐 시끄럽어요? 요즘, 요즘 뭐, 어, 가스, 뭐, 가스비, 가스비? 요즘 시끄러워. 왜? 그건 피알의 영향입니다. 나쁜 것을 좋다고 말해갖고 사람, 사람 죽게 만들고, 그러죠? 못 먹을 것을 먹게 만들라고 사람 죽게 만들고. 오늘 아침에 우리 수빈이 다빈이 그러더니 잠을 이틀 동안 잠 못 잤다고 그래. 왜? 시험 봐서. 아니, 그것이 아니야. 엊그저께 내가 그 방송을 들어보니까 무슨 우유, 우유가 있어요. 우유. 우유가 있어요. 어린아이들 먹는 우유. 그것이 카페인이 얼마나 많이 들었냐. 지금 현재 뭐 먹는 그 카페인에 이백, 이백 몇십 배가 들었더라고, 그것이. 근데 그것을 한 봉을 먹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잠을 안 잔대. 그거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 조심하십시오. 애기들이 그거 아주 좋아한대요. 달콤 쫙 해갖고 애기들 좋아해. 근데 우리 수민이 너 얼마나 먹었냐? 한, 한 병 마실 때, 그 한 봉. 근데 이틀 동안 잠을 못 잤대요. 그러니까 보통 약도 이십사 시간이면 거의 다 해소가 되는 건데 이틀 동안 잠을 못 잤다고 코에서, 코에서 잠, 자고 있는데 코에서 피가 터지더라는 거야. 무서운 일이죠. 그런 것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알아야 된다고. 이것이 그것뿐 아니요. 요즘 말도 못 하잖아요. 사기꾼 다 그 피알에서 나온 겁니다. 그거 사기꾼 같은 것이. 예. 그런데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잘 알아야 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성경에 나왔거든. 없어. 그런데 사람들이 살면서 자랑할 것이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네요. 우리가 살다 보면 자랑할 것이 많잖아요. 똑똑한 사람은 똑똑한 사람, 못난 사람 못난 사람, 나름대로 자랑할 것이 다 있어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보니까 자랑할 것이 더 있는데도 없다고 그래놨어요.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은혜 받고 싶은 건 나는 자랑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싶은데, 성경에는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나와 있는데 나는 자랑할 것이 있다 하고 지금 설교를 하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제목에 대해서 조금 내가 강조하게 된 겁니다. 예. 성경에 보면은 자랑치 말하겠는데 자랑하는 그 대표적인 것이 나와요. 성경 보면 바리새교인과 사두개교인이 나옵니다. 그럼 바리새교인 누구냐? 바리새교인 그러면 우리가 아주 나쁘게 생각하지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종교적으로 가장 상위급에 있고 제일 잘 믿고 잘하는 교회 안에서 지도급에 있는 목사나 장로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바리새교인들이 당대 종교계 지도자를 가리키는 거예요. 바리새교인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예수 믿어야 되는데 그 바리새교인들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엄청나게 책망했어요. 만약 회개치 않으면 다 지옥 보낸다고 했어요. 다. 바리새교인 천국 못 갑니다. 그러면 종교 지도, 당대 종교 지도, 지도들이 다 지옥 간단 말이에요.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왜? 가장 잘 믿는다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을 표현하는가 보세요. 성경에. 그 사람들은 사람 많은 모임, 많이 모인 데 가서 기도하기를 좋아해요. 그 사람들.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인 데 가서, 사람이 자기 알아준 데 가서 기도하고 입으로, 입으로 떠들기 좋아해요. 그 사람들. 그 사람 입에서 직접 뭐라고 말하냐면은, 우리는 저런, 저, 저런 다른 잘못 믿는 저런 사람들하고 믿음이 같지 않다 이거야. 왜? 자기들은 율법을 다 지켜. 일주일에도 몇 번 금식하고, 자기들은 율법대로 지킬 뿐만 아니라 안식일도 잘 지키고, 자기들은 십일조 생활도 잘하고, 자기, 우리는 저런 사람들하고 같지 않다 이거야. 그들 그렇게 합니다. 그들 기도가 그래요. 그러면 사두개 교인들은 어떻게 자랑하냐? 사두개 교인들은 오늘로 말하면 신학 박사들입니다. 신학교 교수들이나 박사들이나 아니면 아주 가장 지식이 높은 시-, 신앙인들이에요. 그 사람들에게는 천국이 없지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우리처럼 하늘나라 이렇게 안 믿습니다. 지식 있는 사람들은. 왜? 종교로 믿지요. 천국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지옥 같은 거 설교하면 목사 무식하게, 무식하게 나타날 수밖에. 그 사람들은 그래요. 앉아서 과학적인 지식적으로 설교를 해야 그 사람들은 아멘도 하고 한, 잘한 설교입니다.
이게 성경하고는 정반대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들은 지식적으로 종교적으로 자랑하고 피알해서 자기들이 사람 앞에서 이렇게 제일 나타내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인데, 이거는 성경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일입니다. 성경하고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피알도 잘못하면 망하고 죽습니다. 존재가 죽어요. 잘해야 되는 것이지. 먼저 성경 말씀 우리가 한번 본다면 성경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세색, 구리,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내 무엇이든지
이것이 그들이 주장하는 신앙이었어요. 여러분, 아무리 자기가 자기들이 그렇게 한다 해도 이런 말을 입으로 내놓은 것이 그것이 옳은 일입니까, 여러분? 안 되지요. 그러죠? 참으로 그렇게 한다면 다른 사람이 알아줄 수 있도록 다 덮어야지. 그러면은 혹시 그런다 할 텐데, 안 하면서도 하는 것처럼, 못하면서도 하는 것처럼. 왜? 그래야 잘민 사람 높아지거든. 이것이 그때 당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요. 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내세우는 것 보고 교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해요. 은혜도 안 주고 복도 안 왜요? 못났어도 나름대로 우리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다 자기 집에서 어른이고 가장이고 학교 자기 선생이고 자기가 뭐이고 어, 나름대로 그냥 목사고 자기가 집사고 나름대로 다 교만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나와 여러분은 거기서 죽었어요. 죽고 새로 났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요. 그리스도인들은 낮아지고 겸손하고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낫다고 여기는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교훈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해야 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입으로 주여 주여하고 교회 와서 아멘 아멘하고 찬송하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과 나는 하나님 앞에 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겸손한 신자. 과거에 이제 지나갔으니까 이 얘기합시다요. 지나갔으니까 설교니까 얘기하지요. 우리 교회가 작년 한 백 명 가까이 될 때가 있었죠. 한 백 명쯤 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장년들만, 일반 교인들 말고요.
그때 뭐 교회에서 활동하는 장님들이 한 사오십 명, 한 육십 명 가까이 됐었는데, 그때 한번 우리 교회 그 장년의 회장이 누가 회장을 뽑았, 회장이 됐는데 누가 회장이 됐어요. 근데 자기가 회장이 떨어졌어. 그러니까 저 기도원 집회 때 가서 그 나, 나오면서도 모든 그 교인들 뭐, 뭐 우리 오순절 교인들 뭐 있잖아요. 모든 집회라. 그런데 거기서 뭐라고 말한 거예요? 그 사람이 자기는 어느 한 교회 장, 장년 회장 같은 건 안 한대. 그럼 어떻게? 자기는 우리 연합 오순절 전체 장년 회장 같은 거 한다 이거야. 그러면 그 말을 본인 입에서 하지만 듣는 사람이 어떻게 생각했어요? 우리, 우리는 이제 그냥 뭐 우리 교인, 우리 교인이니까 내가 웃고 넘어갔지만 다른 그 교회 목사님들이 그 말 들을 때 어떻게 듣겠어요? 사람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왜? 자기가 설령 우리 장년 제일 똑똑하고 제일 자기가 이렇게 뭘 잘한다 할지라도 그런 말을 자기 입으로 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은. 우리 교회 그런 사람 지금 여기 없어요. 뭐 그때 당시 뭐 십일조나 자기들이 제일 많이 하고 뭐 교회에서 한다 해서 큰 소리 땅땅 치면서 제일 잘 믿는다 해서 하는, 하는 사람들이 그런 짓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 말하는 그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우리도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다른 사람이 자기를 높여놨어도 낮아지는 것이 성도가 하는 것이고 집사님들이 하는 것이고 장년들이 하는 일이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 장년회장 뽑았다 해서 자기가 나가갖고 그 가서 만장 앞에 가서 뭐라고? 자기는 실시하게 한 교회 장년회장 안 한대. 해도 자기는 시켜도 안 돼. 누가 시켜놔 주간디요? 전체 우리 사람이 장년회장 지금 여기 없으게 내가 한 말이 자유롭지만 그런 사람들은 교회 다닌다 해도 천국은 거리가 멀지. 아직, 아직 거리가 멀지요. 왜? 성경에는 낮아지고 높이고 어? 섬기라고 그랬는데 왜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이 사람의 모형으로 변한 겁니다. 죄인의 모형으로. 이보다 더 겸손이 어디에 있습니까? 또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까지 그는 섬기고 받들었습니다. 섬김받지 않았어요. 그분이 하는 말이 무엇이라고? 나는 이 세상에 올 때 섬기러 왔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다. 그러면 나와 여러분이 하나님 믿을 때 그 예수 믿고 있거든요. 그 예수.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요? 섬김을 받아야겠습니까? 내가 제일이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섬겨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섬겨야지요. 안 그렇습니까? 예수님도 섬겼고 사도 바울도 섬긴 자들이에요. 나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섬기는 자세가 그리스도인의 반, 바른 자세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도 명예가 있어요. 어, 있어. 회장님도 있고 사장님도 계신다고요. 어? 소장님도 있고 있어요. 자랑할 수 있어요. 나도 나름대로 산다 돈 있고 나도 배웠다 이거야. 나도 무엇을 잘할 수 있어요. 얼마나 자랑할 수 있는 여건이 있어요, 우리에게도.
그뿐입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나 더 있어요. 왜요? 예수 믿으니까. 나는 집사, 나는 장로, 나는 목사, 나는 그 자랑이 더 있어요. 하나가 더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 왜? 예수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나와 여러분은 과거에 성경이 뭐라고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세상이 우리, 아, 우리가 세상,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십자가에서 죽고 우리도 십자가에서 세상이 죽고 우리도 세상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 이렇게 성경에 나왔거든. 그럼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 믿기 전에 우리와 지금은 다르다는 것이요. 나도 다르고 세상 보는 것도 다르다는 말이에요. 세상이 십자가에 죽었다는 거예요. 나가 또, 또 세상을 위해 죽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 걸어가는 건데 예수 믿는 사람이 뭐? 항상 자랑하고 잘난 척하고 뽐내고 내가 제일이라고 나온다면 어떻게 됩니까요? 성경하고 반대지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화 있을 것이다. 바리새교인들이여 이렇게 나왔어요. 화 있을 거다. 회개치 않으면 화가 있을 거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은 혹시 그런 것이 우리 신앙 가운데 들어있다면 이 시간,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회개해야 돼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왜? 여기 누구 보러 왔습니까요? 주님 앞에 내가 예배 보러 왔거든. 여기서 내가 누구한테 자랑해서 뭐, 뭐 별벌이 있습니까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예수 안 믿는 사람 하는 일이지요. 여기 나오는 것도 예배 보러 나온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오늘 설교 말씀 여러분이 들을 때, 아, 나는 어떤 사람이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누구한테 잘난 척한다? 뭐, 뭐 한다? 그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일주일 동안 예수 믿는 사람이 살면서 세상과 접했으니까 우리가 마음도 육신도 신앙도 많이 무뎌졌거든. 오늘 예배 드리면서 이걸 회복해야 되고 힘을 얻어야 되거든. 그러면서 우리 신앙 또 해 나가야 돼. 이것이 우리가 교회 나온 목적이고 예배 드리는 목적인데 여기서 우리가 잘난 척한다? 교만하다? 누구 미워한다? 이렇게 된다면 말이 아니지. 그런 곳에 사랑이 없습니다. 그런 곳에는 은혜 같은 것이 없어요. 은혜 있어도 다 거짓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렇게 됐을 때 그 자리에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사랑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오늘 내가 생각할 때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 봅시다. 바울은 우리가 다 위대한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말씀하신 오늘 본문 말씀을 놓고 내 자랑의 면류관이라고 얘기해요. 자랑의 면류관. 바울이 하는 말이에요. 그러면 앞에서 내가 말하는데 우리는 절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그랬어요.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런데 바울이 하는 말이 자랑할 것이 있다 이거야. 면류관. 그러면 첫 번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제일 먼저 무엇을 자랑했냐? 하나님의 일을 자랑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 세상 일이 아니요. 자기 일이 아니요. 어떤 일이 아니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앞에 자랑한 사람. 세상에 자랑한 사람이 바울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오 절부터 아, 십칠 절부터 십팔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으니 그리스도께서 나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바울이 자랑하는 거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자랑하는 조건이 너무 많지만 많아요. 그런데 바울이 자랑한 조건은 달라요. 우리 자랑하는 것은 달라요. 왜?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고 자기의 능력과 기적과 이 모든 역사하는 이 이유가 바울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믿지 않는 이방인을 가르쳐서 하나님 앞에 회개케 하기 위해서 바울에게 하나님이 그런 능력도 주고 기적도 주고 큰 역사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요? 바울은, 바울은 죽은 자 살린 사람이에요. 왜요? 바울이 설교할 때 삼 층에서 떨어진 유두고가 있어요. 유두고. 그랬죠? 왜요? 밤에 너무 설교 오래 하니까 또 자다가 떨어졌는데 삼 층에 떨어져갖고 죽었어요. 그때 그 사람 바로 살린 거예요. 바울이. 바울이 어떤 사람이야? 바울. 바울은요, 하나님 일을 많이 복잡하고 시간이 없잖아요. 바울 앞에 가서 기도받고 싶은데 기도를 못 받아. 바울이 더러운 바울이 손수건 그놈 갖다가 병자 앞에 얹으면 병이 나 일어났어요. 이런 사람이 바울이야. 그러면 바울은 자랑할 것이 너무너무 많죠. 그런데 바울이 이런 사람인데 자기에게 하나님이 이런 능력을 준 이유는 자기를 위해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방인, 안 믿는 사람, 이방인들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자기에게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구지. 도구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자기가 어떤 것이도 자랑할 아무 조건이 없다는 거야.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입니다. 할렐루야. 바울의 겸손과 같이 나와 여러분이 오늘 겸손할 수 있는 마음을 함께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누구냐? 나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성도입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고 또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나는 또 여러분, 나는 목사예요. 여러분 집사님도 성도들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